어, 음악 얼마나 했냐고요?
네, 음악.
한 삼십 년 정도 했죠. 네 살부터 한 거죠. 네 살 때 재롱 파트를 맡았습니다. 아니 뭐 일부러 여기를 찾아온 건 아니고 여자와 모텔에서 나오는 길이었죠. 예? 아, 왜 물어 그런 걸.
대한민국에서 가장 시끄러운 밴드.
공연 전에나 후에나 저는 단 음식을 꼭 섭취를 합니다. 아주 단 걸로.
어려서부터 뭘 패는 걸 좋아해가지고.
타바코 주스요? 치즈기즈의 대마왕이죠.
통제가 안 돼가지고.
공연이 형 왜?
어? 뭐래? 우리 기다리고 있다고?
내가 요즘에 나루토를 보고 있는데 느낀 게 열심히 안 하면은 안 될 것 같아. 근데 우린 열심히 안 하잖아. 우리 안 될 거야 아마.